비가 너무 많이 오는 그런 주기를 피하되, 그리고 너무 메마르지 않은 날, 그리고 지금처럼 가뭄이 너무 지속돼서 땅발이 너무 딱딱해서 나무 굴취하기가 용이하지 않은 그런 환경을 최대한 피해서 작업을 하면은 나무 재테크적 수확을 상승시키는 그런 즉각적 효과를 누릴 수가 있으니까. 안녕하십니까, 나무대장입니다. 오늘 의성군 의성읍 상리리에서 대장이 이팝나무 직경 3에서 4cm짜리 약 한 130주 정도를 출하 완료하고 이제 작업 마무리를 모두 끝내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왜 작업하는 영상을 찍지 않고 작업이 다 된 빈 농장을 제가 보여드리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결과적으로는 작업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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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난했습니다. 아주 어려웠단 말이죠. 나무를 판매하기 위해서, 나무 재테크 수확을 내기 위해서는 작업을 해서 나무를 판매하거나 아니면 작업 가능한 조경업자를 통해서 나무를 그냥 목대째로 판매하거나, 그 두 가지 방식으로 나무를 어쩔 수 없이 누가 작업을 하든 작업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을 동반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날씨가 어떻습니까? 아주 가뭄이 지속되고 있는 그런 메마른 날씨죠. 왜 대장이 갑자기 날씨 이야기를 하냐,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 가뭄 때문에 지금 땅이 아주 메말라 있어서 삽발이 안 받았죠. 그게 뭐냐면은 땅이 어느 정도 습기, 수분기가 있어야 삽발도 잘 받고, 장비로 땅을 팠을 때 장비 바가지가 땅 지하부 속으로 쑥쑥쑥 내려가서 나무를 굴취하기 용이한 그런 기본적인 평상적인 틀이 완성이 되는데, 현재는 너무 가뭄이 지속되어서 메마른 땅이 수분기가 아예 없기 때문에 땅을 팠을 때 그 땅이 아주 돌처럼 단단해서 작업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그 소요된 시간이 결국에는 작업비 증감으로 이어져 나무 판매 시 순수익을 평상시보다 적게 보는 그런 상황이 연출됐다. 그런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이야기를 제가 공유를 해보려고 영상을 들었습니다. 결국에는 기후인데, 이 기후라는 게 농작물을 키우는 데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고 다른 농작물들도 그렇겠지만은 수확하는 시기에 비가 너무 잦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비가 너무 오지 않아서 땅이 메말랐을 경우 두 가지 형태 다 농장주에게 순수익적 면에서 손해를 끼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마른 땅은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죠. 삽발이 받지 않는다. 굴취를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리고 땅이 너무 매우 단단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수작업으로 굴취를 했는데 밑에 박혀있는 직근 뿌리를 삽이나 곡괭이나 사람 힘으로 끊어내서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워낙 수분기가 없기 때문에 그 직근 뿌리를 끊는 과정에서 분이 쉽게 부서지거나 아니면 우리가 원했던 분 모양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그 분 모양을 살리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소모되고 굴취 실패하는 나무조차 몇 개가 있었더란 말이죠. 그럼 반대로, 그럼 비가 많이 와서 아니면 비가 어느 정도 와서 그 비 온 다음 날이나 습기가 다분하면은 방금 나무대장이 설명한 뭐 뿌리를 끊기가 어렵다거나 아니면 분이 부서진다거나 삽발, 그리고 삽이 땅속으로 들어가지 않는다거나 굴삭기가 지면을 파는데 시간 오래 걸린다거나 그런 일이 적을 거 아니냐. 맞습니다. 적습니다. 메마른 땅보다는 아주 잘 파지겠죠. 그런데 문제는 비가 온 다음 날이나 비가 아주 잦은 그런 주기에 작업을 하면은 습기가 너무 많아서 우리가 유도하는 나무 분 형태가 너무 물러져 버린다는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 바로 다음 날, 비가 어느 정도 많이 온 다음 날 작업을 하게 되면은 굴취한 구덩이, 우리가 나무 분을 유인해내기 위해서 굴취 작업을 하게 되면은 장비로 굴취 작업을 하면 구덩이 꽤 깊죠. 그러면 근처에 있는 지면에 있는 습기들이 우리가 인위적으로 나무를 굴취하기 위해 유도한 그 구덩이 속으로 물이 모이면서 나무 분을 채 감싸기 전에 그 구덩이가 물탕으로 변하는 그런 사례가 빈번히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오지 않아서, 자주 오지 않아서 메마를 때도 작업하는데 문제가 있지만은 되려 반대로 비가 많이 오거나 비가 많이 온 다음날 작업을 해도 당연히 구덩이 안에 물이 차서 작업이 더뎌지거나 아니면은 습기가 또 너무 많아서 분에 찰떡 같은 그런 딱딱딱이 달라붙는 흙들도 있겠지만은 반대로 완전 반죽같이 사람이 인위적으로 분을 따다듬을 때 손에 막 진흙처럼 묻거나 아니면 너무 분이 물러져서 곡괭이나 삽질을 했을 때 뿌리가 끊어지지 않고 뿌리와 함께 유연하게 아예 그냥 탁탁탁 롤링을 친다고 하는데 그 뿌리가 끊어지지 않고 그 자리에서 곡괭이 힘에 맞춰서 그냥 춤을 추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땅이 너무 메말랐거나 아니면 땅이 너무 습한 경우에는 작업 비용이 많이 드는 그런 좋지 않은 작업 환경이 발생되기 때문에 나무 작업을 하실 때는 이 점을 명심을 하셔가지고 너무 습하지 않은 날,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그런 주기를 피하되, 그리고 너무 메마르지 않은 날, 그리고 지금처럼 가뭄이 너무 지속돼서 땅발이 너무 딱딱해서 나무 굴취하기가 용이하지 않은 그런 환경을 최대한 피해서 작업을 하면은 우리가 5년, 6년, 7년 애지중지 키워서 판매하는 나무 재테크적 수확을 인위적으로 어느 정도 신경을 써서 상승시키는 그런 즉각적 효과를 누릴 수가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 기후 환경이 우리 나무 재테크 굴취를 할 때, 수확을 볼 때 치명적인 그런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그 점을 명심하시고 한번 고려해보는 사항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오늘 영상을 들었습니다. 오늘 참 이거 작업이 땅이 얼마나 야문지 사람들이 삽질, 곡괭이질, 그리고 먼지, 그리고 분이 조금씩 부서져서 그 분을 보완한다고 드리는 수공적 시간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장비도 안 타고 수작업으로 사람 작업이 되니까 한 사람당 약 한 65개에서 70개 정도 작업은 능히 해낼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인원을 그냥 2명만 붙여서 여유롭게 오늘 쉬려고 농장에 그냥 제초 관리도 좀 더 하고 농장을 둘러보려고 왔는데, 이게 웬걸 제가 그냥 아침부터 지금까지 완전 상노동의 노동을 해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 땅빨이 좀 안 받으면 내가 좀 조력을 해야겠다 예상을 하고 2명을 불렀지만은 3명을 부를 걸 1명을 더 불렀어야 됐는데 그런 후회가 들더군요. 아무튼 나무대장 구독자 분들께서는 나무 농장을 운영하실 때 이런 기후적 조건이 나무 굴취 작업을 할 때 나에게 피해를 끼칠 수도 있다. 반대로 잘 이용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나에게 나무 재테크적으로 단기적으로 순수익을 상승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 점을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면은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시간 내에 고생은 좀 하긴 했지만은 안전하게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이상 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 것, 나무대장.